홍영야 살아보자.
영야 살아보자. <laughs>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사랑쟁이 끼쟁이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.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트롯챔피언에 오면은 가수들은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이 복도로 돌아다닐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낱낱이 해결해 드리려고 김수찬이 직접 나섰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좀 대기실로만 있기 좀 무료해가지고 이렇게 복도로 좀 나와봤는데요. 안녕하세요. 어휴, 생일 축하합니다.
내 생일인 줄 어떻게 알았어?
아주 다 알죠. 아유, 반갑습니다.
아,
좀 전에 그 인생시계 부르셨잖아요.
그치. 나의 히든 트랙인 노래 인생시계를 불렀어.
아, 김용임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명곡이란 뭔가요?
명곡은 뭐 따로 있는 게 아니야.
응.
사람들이 많이 듣고 따라 부르고 언제든지 흥얼흥얼 대는 노래가 진짜 명곡인 거야.
아, 그러면 김용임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숨은 명곡이란 뭐가 있을까요?
내 노래.
아, 본인 노래 홍영야 살아보자.
홍영야 살아보자.
<laughs> 네, 아유, 아, 그러게요.
<laughs> 둘이 잘 맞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서예요. 수찬 삼촌이 브이로그를 찍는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카메라를 뺏어 보았어요. 활짝 피어나라는 곡을 오늘 준비했어요 여러분들. 일단 의상부터 너무 이쁘죠? 짱 이쁘죠? 제 무대 외에도 예쁜 의상과 멋진 안무를 볼 수 있는 무대들은 어디에서 볼 수 있죠? 트챔에서!
아유, 무대를 거의 찢어놓다시피 하고 왔습니다. 이 무대가 궁금하신 분들은 11월 21일 저녁 8시 꼭 본방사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수찬이었습니다. 트롯 챔피언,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, 음악에 지르는 네가 챔피언.